나요. <laughs> 나요. 아.
<laughs> 됐다.
됐다. 아니.
아니.
저장 중.
이거 나 내가 왼쪽으로 다리 펼게요.
네.
뭐 있나? 슝.
없다. 제가 그럼 이렇게 할게요.
돈이 없다?
우와. 아,
뭐지?
아니. 저거. 아니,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이건 확실하다. 일부러 그랬다, 이거.
뭔 소리 하시는 겁니까? 나는 근데 아까 그
잠깐만, 나 머리 아파. <laughs> 너무 많이 웃었어.
헐, 아니 이거를 어떻게
응?
저걸 어떻게 하라는 거지? 풍선을 타고 올라가자.
잠깐만, 타임.
아휴. 뭐예요?
머리 아파, 잠깐.
<laughs> 약 먹어요, 약. 약 있어요? 근데 웃어서 머리 아픈 건데 약을 먹어야 되나?
<clears throat> 가자.
아, 저, 잠깐 커피 좀.
가야지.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내가 위에야? 아우. 받아요. 잘 받아요. <laughs> 아니.
<laughs> 이게 뭐야?
다시 안 생겨?
나무 더 줘요.
나무 없는데? 어, 됐다. 받아요. 잘 받아요. 어, 됐다. 오! 우리 똑똑해. 잘하고 있어.
<clears throat>
아, 깜짝이야, 씨. 아!
내가 잘라야지, 이번엔.
근데 그, 저거 잠깐 잘 봐요. 이게 반대야.
어?
아, 됐다.
아니지.
어, 뭐야?
나무가 일로 들어오면 절로 넘겨야지, 바보야.
그렇네. 어, 그러면 한 개 잘라서 저쪽으로 이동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제가 계속 이렇게 바꾸면서 나무를 가운데, 아니?
<laughs>
<laughs> 한 개 자르시고 이동해 주셔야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머리 많이 아파요?
진짜 장난치는 거, 아- 장난치는 거 아닌데.
<laughs> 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머리 많이 아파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봐, 좀 이상한.
<laughs> 아니야. 오셔야 돼요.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계속 가운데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와야 돼. <laughs> 아니, 글로 가면 어떡해. <laughs> 아니, 거기 아니고. 아니, 뭐야. 어, 야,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다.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준비됐으면 얘기해요. 조심해. 준비됐어요? 됐다.
응.
어, 됐다. 쏙? 아, 아, 너무 웃기네.
<laughs> 둘 다 되게 뭐, 모자란.
<laughs> 아, 미치겠다. 와. 아니!
바보.
헐.
또 써야지.
근데 반대로, 반대로 넣는 거 아니에요? 왜 제 거에 넣었어요?
<laughs>
<laughs>
알았어. 내가 오른쪽으로 넣을게요.
아, 이렇게 되네. 어!
맞잖아.
그렇네.
바보야.
우와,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도전과제를 달성함. 잠깐만요.
제가 잘라준다. 어?
아, 제가 따라.
어, 난 이걸 옮기는구나. 이렇게 해야지.
아, 저는 가로고 얄루님은 세로네요.
응, 이렇게 해야지.
반대로 옮겨야죠. 예?
아니요, 제, 제가, 예, 알고 있어요. 저는 타이밍 맞춰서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이상한 병 있으시네.
<laughs> 아니, 아니, 말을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아니, 뭐예요? 말을 왜 그렇게 해요?
<laughs> 아,
어, 한, 한 개를 하는 게, 어, 한 개 맞네. 나보고 이상한 병이 있대요. <laughs> 내가 상처받았어.
<laughs> 그렇게 말하면 시청자분들이 제가 나쁜 사람인 줄 알 거 아니에요.
그냥 시청자들, 저희 방 시청자들 채팅도 안 쳐요.
<laughs>
각자 자기 게임 하면서 제 거 보고 있을걸요? 아마. 그래서 아무도 채팅 안 치는 걸걸.
음.
역시 웅돌이 도화 텄구만 막 이렇게 생각만 할 거야. 정확하죠? 좀비님 정확하지 않습니까, 약간? 어, 이것도 그거야. 아까 그 나무 잡는 건가?
잘할 수 있죠?
어! 저한테 주셔야 돼요. 나무 잡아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아씨, 개웃기. 잠깐만.
아니.
<laughs>
어, 저한테 주셔야 돼요. 잡아서. 아니, 아니.
야, 가져봐야지.
아니, 떼셔야죠.
왜 안 가?
떼셔야지. 아니, 제가, 제가 잡으면 떼셔야죠. 아니, 그쪽 아닌데? 어, 어, 이쪽에, 이쪽에.
<laughs>
떼요, 떼요. 어. <laughs> 아니?
<laughs>
우와, 우리 되게 잘했어.
오.
또 있어? 아니겠지? 헐, 우리 짱 잘했어.
뿅. 맞죠?
이 정도면, 아니, 아, 나이, <laughs> 나이스 등대, 등대 가동.
등대 켰다. <laughs> 목이 있어.
벌써 모기가 있나? 아, 근데 저도 회사, 회사 가니까 모기가 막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음부스 안에만 모기 안 들어오면 돼. 아, 비닐봉지 소리 나는데? 비닐봉지 소리 나요.
<clears throat> 저 오늘 치킨 시켜 먹었어요.
<gasps> 왜 혼자 맛있는 거 먹어요?
개쩔죠. 짱 부럽죠. 알고 있어요.
왜 혼, 왜, 아니, 아니 왜 혼자 맛있는 거 먹어요?
알고 있어요.
아니 뭐, <laughs> 왜 동문서답해요?
너무 맛있어.
저는요? 제 거는요?
와, 이거 뭐야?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왜요? 왜요?
아이, 합방 저랑 조금만 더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또 저랑 좀 놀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매니님 왜 웃어요? 쉬쉬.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이렇게 가는 거야. 가자. 따라와.
아, 저 끌고 가주세요. 좋네요. 되게, 되게 그거 하네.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느린가?
아, 몰라. 왜 이렇게 느려?
답답해. 왜 이렇게 답답?
어?
저만 답답합니까?
<laughs>
어, 여기 가야 되나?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잘했어. 준비가 끝난 것 같네. 수문을 내릴게. 아, 우리 요거 타고 이번 판 하는 건가 봐요. 많은 친구들의 배도 부서졌다고 하더라고. 아이씨, 행운을 빌어.
친구들 만나면 친구들도 데려다 주래. 지랄하고 있다 헤엄쳐서 가면 되지 뭐.
굳이?
굳이. 배도 좁은데.
그러니까요. 한 배 여러 명 탈 수 있으니까 우리 둘이 탔지.
그니까.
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있네.
발도 못 대게 해놓고.
어, 아하! <laughs> 아하!
가자. 빨리 가자.
아, 어.
<laughs> 저거 먹어야 된다.
아니, 우리 저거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 먹어야 된다.
<laughs> 아니, 먹어야 된다. <laughs> 먹어야 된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뒤로는 못 가나봐요.
천천히 가자, 천천히.
뒤로는 못 가나봐요.
천천히 가자.
내 배는 부서졌어. 아, 연결시켜주는 건가?
<clears throat>
그냥 줄을? 물에 닿으면 수문을 내려준다는데. 저 뭔가 얼굴 같다. 그죠? 표정.
음.
뭐야, 얘 밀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중간에 끈 있잖아. 끈으로 하면 되는 건가? 어, 그냥 밀어야 되나?
<laughs> 아니. 아니.
어, 이거 줄로.
아, 끈으로 고정되네.
아니, 근데 너무 빨리 가지 마봐요. 아니, 내가 저기로 가야지. <laughs> 아니, 어, 여기 쑤셔 넣어야 되나? 어. 어, 귀여워. 얼굴 맞네. 뒤에 몬스터볼 있어요.
어때?
저기 뒤에.
어때?
저 뒤에, 저 뒤에 몬스터볼.
어, 맞네. 함수 있네.
저기에. 천천히 가요. 이거 먹어야 돼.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디가? 나 어디가?
조심해요. 위험해.
안 위험할 것 같은데?
위험해, 위험해. 지금 물살이. 저거, 저거 먹자. 우리 저거 먹어요.
그러니까 먹자.
어, 먹었어, 먹었어. 아!
어디 가노? 오!
아, 여기로 가야, 위로 가야 되나봐.
아, 하나는 내려가고 하나는 위로 갔어야 됐나 보다. 만약에 저거 먹으려면.
그렇게 하면 돌멩이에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먹으려면, 저거 먹으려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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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구요. 내 거 새로 고침해야겠다.
어.
어, 선인장. <laughs> 어, 아, 설마.
어, 오, 오.
그거구나. 아니. <laughs> 제가 갈게요. 기다려요.
<laughs>
어, 어.
헤헤.
거기 아니에요. 아.
아파.
<laughs> 왜 뒤로 가요?
나 왜 자꾸 뒤로 걸어?
가자.
자규.
가자. 어, 저기 왼쪽에 뭐 있어요? 돈.
선인장도 있어.
뭐가 있어요? 어, 그렇네.
선인장.
아, 돌에 걸렸어. 아. 어, 우와, 어떻게 해요? 아. 우와, 어떻게 했어요?
그 자꾸 어, 그거 하면 돼.
어. 아! <laughs> 둘이 똑같아, 씨.
아, 학살님 잘 자요.
아, 어, 어, 미안해요.
빠빠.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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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laughs> 뭐해!
<laughs> 어, 어.
어, 여기야.
이제 잘한다, 우리.
우리 완전 수준급이에요.
<laughs>
<laughs> 아니야! <laughs> 우리 넘어, 넘어, 넘어갈 때 발, <laughs> 아니요, 왜요?
아, 민지코님. 너무 재밌어요.
너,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넘어갈 때 발끝 라인 맞춰요, 우리. 맞추고 가요.
알겠어.
어, 됐다. 아니, 뭐예요?
아, 맞다. 이거 내가.
<laughs>
<laughs> 슝.
어. 아니야!
<laughs>
<laughs> 아, 미치겠다.
화난 거 아니죠?
아니야, 화 안 났, 아니, 왜 계속 화나냐고 물어봐요. 화 안 났는데.
<laughs> 음, 저 새끼 존나 트롤하네 할 수 있잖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짱 재밌어요, 민지코님.
이거 제가 위에 한번 더 밟아드릴게요.
<laughs> 어이?
제가 먼저 넘어갈게요.
응.
어. <laughs> 어, 설마 한 번 더 누를까봐.
<laughs>
<laughs> 나 방금 살짝 쫄았다. 위쪽으로, 조금 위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한번, 한번 더 밟을게요, 제가. 오, 오, 아, 아, 다리 끼었어, 씨. 다리 끼었어. 제가 위쪽으로 한번 밟을게요. 이거 저희 도착하면 동시에 넘어가요.
둘, 셋.
어, 됐다.
미야.
나이스, 나이스. <gasps>
오!
아니, 뭐예요?
어머!
<laughs> 안 돼.
<laughs>
아니.
아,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 딱 돌멩이 있는데 여기야.
<laughs> 잠깐.
정확해. 어, 뭐야? 같이 가야 되나봐요. 아니, 그렇게 가면 안 돼. 다리 한쪽 이렇게 내려서 가요, 우리. 조심해. 어, 그 위쪽에서 가요. 여기.
아니, 밀지 마.
아, 안 밀었어요. <laughs>
<laughs>
어? 뭐야? 저장해서 된가봐. 됐는가봐요. 거기 있으면 떨어져요. <laughs> 아. <laughs> 똑같은 방향 보고.
<laughs>
똑같... 아니!
잠깐만.
응. 얘 끌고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내려간다. 여기 폭포다. 여기 폭포다. 여기 폭포다. 폭, 여기 폭포다.
아, No, no! 나, 안 돼! 아니, 왜 방향이 마음대로 안 바뀌어? 방향이 왜 안 바뀌지?
아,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방향이 안 바뀌어요. 봐, 방향이 지한대로 밑으로 바뀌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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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새끼 데리고 달려.
아니, 얘, 얘가 죽어. 그러면.
저 새끼 데리고 달려야 돼.
뭐 잠깐이야, 씨. 안 돼! 멍청아!
야, 어디가!
멍청이!
어디가!
아! 아, 저, 쟤 왜 저렇게 멍청하지? 뭔 너희를 만나 정말 다행이야, 야, 씨. 전방에
완전 붙어서 가기.
근데, 아, 이게 우리가 거리가 멀어지면 방향이 잘 안 바뀌나 봐요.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아, 아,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멍청아! 아, 안 돼! <laughs> 됐어. 앞으로 가요. 쭉 가요, 쭉 가. 쭉 가. 아니, 잠깐만요! <laughs>
<laughs>
왜, 방향이 어떻게 바뀌는 게 그거지? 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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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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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이제 끝인가요? 거의? 거의 다 깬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저거 뭐야? 저거 먹어요, 우리. 어.
어, 우리 이제 좀 고수인 것 같아요.
맞아.
<clears throat> 이 정도 피지컬이면 완전 장난 없지.
<laughs>
<laughs> 끌려가는 거야 지금. 아, 또 있어. 아, 어, 내가 마지막이래. 마지막이니까 봐준다. <clears throat> 이건 또 무슨 도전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뭐야? 아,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조심 조심.
야, 저 새끼 그건 좀 에바 아니냐?
야, <laughs> 아니 버리면 어떡해요?
버려, 버려. 버려, 버려. <laughs> 알바야?
아, 가자 그래. 씨발 모르겠다 나도.
알바야?
<laughs> 가자 그냥 가.
<laughs> 알바야?
에이씨 몰라 몰라.
아우, 존나 힘드네. 내가 들어가지 뭐.
맞아, 한 마리 좀 죽어도 몰라 어차피.
<laughs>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laughs>
이
문을 열어라. <laughs> 문을 열어라. 안 돼.
죽으러 가자.
아, 저 근데 줄 끊고 나가는 거 오반데?
아, 그건 좀 에바 아니야? 어떡하라고.
그래. 말 개 안 듣네. 한 번 더 떨어져라 진짜.
아.
농담 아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가서 줄을 팽팽하게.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잠깐만요. 그게 안 되잖아. <laughs> 아니 줄을 팽팽하게 만든대.
응.
어, 됐어. 맞아. 올라가요. 올라가요. 됐어 됐어. 아니 근데 얘 말하는 게 왜 이렇게 띠껍지? 어 잠깐만. 야 그거 아니다. 진짜 그거 아니다.
에이, 설마. 내가 넘어갈게요.
아니다.
내가 넘어갈게요. 내가 넘어갈게요.
<laughs> 어 제발요. 어. 아니야, 야 그거 아니다. 안돼! 야 안돼! 제발 개새끼 진짜. 개새끼야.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또라이네 저거 완전.
<laughs>
아니 새끼. 아니 사람을 농락하는 재주가 있네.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위로 올라갈게. 아니 얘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가요. 우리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응.
아니 올라가도 돼. 올라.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안 돼. 안 돼. 야, 너 뭐야, 이씨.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 새끼 뭐야. 우리 약간 그거 해요. 생각을 해보죠. <laughs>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는데
모기, 모기.
얘를 약간, 얘를 잠깐만요. 어, 가요, 가요. 그대로 가면 돼. 내가, 내가 밀게, 내가 밀게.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일로 올 생각 하지 마라, 너, 씨.
넘어가, 넘어가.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laughs> 아.